너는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5규빙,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규빗으로 하고 그 네모 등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수로 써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 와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재단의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지며 재단을 위하여 노수로 그물을 만들고 그이 네모 등 위에 노구리 넷을 만들고 그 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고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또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 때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수로쌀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끼어 제단을 위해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 때 선에서 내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. 너는 소망이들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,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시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노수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노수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 지며 뜰의 여고 서쪽의 너비 쉰 규빗에 포장할 지대그 기둥이 여리요 마침이 여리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 지며 그 이쪽을 위하여 포장해요 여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뜰 저쪽을 위하여 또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 는 청색자색 청색, 홍색실과 가늘게 꼼 베일실로 수모하자 스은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내시며, 내시오, 마침이 내시며. 뜨주의 모든 기둥의 가른대와 갈고리는 은이요그 받침은 오시며. 뜰래 길이는 백규비시요나비는쉰규비시요세마 회장의 높이는 다섯 규비시요그 받침은 오시며. 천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등불 포장 말뚝을 다 도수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하론과 그의 아들들로 해마간 증거게 하 회전 밖에서 전에부터 아침까지. 항상 영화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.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뒤를 지킬 교회인이라. 출국 27장 1절부터 21절 말씀 하멘